딱 두 개네요. 아내하고 저하고 하나씩 딱 나눠 먹으면 딱 맞겠습니다. 맛있게 홍시가 되면 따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축하해 주십시오. 노루모 이센네도 드디어 감이 달렸습니다. 이게 두리감이라 한 건데요. 홍시 해먹는 감요. 아유, 어복 올해 한 열댓 개 달렸습니다. 저기도 달려 있고요. 작년에 한 서너 개 달렸다가 다 떨어져 버리고 없더만은, 올해는 이렇게 좀 달려주네요. 감이 제법 달렸습니다. 가을에 감이 익을 때쯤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내년에는 아주 많이 달리겠는데요. 저기도 저리 달려있고, 저쪽까지에도 달려있네요. 이렇게 여기도 달려있고요. 근데 지금 이 나무는 단감나무거든요. 차령이라는 단감나무인데 이 옆에 있는 나무하고 똑같이 심었는데 이게 계속 얼어 죽고 얼어 죽고, 작년에는 그래도 좀 요 잘 싸맸더만은 우에가 안 얼어 죽고 지금 이리 올라온 걸 제가 확 쳐버렸습니다. 순을 쳐고 이제 가지를 좀 잡으려고요. 얘도 좀 적응이 되면 단감나무가 되려나요? 여기도 단감나무가 만약에 된다면은 아주 좋습니다. 얘는 아직 단감이 안 되고 있거든요. 드디어 노루모이센네 어그레골에도 감수확을 하게 되었네요. 10년 만입니다. 축하해 주십시오. 이곳에는 감이 잘 되지 않는 곳입니다. 겨울에 월동을 날 수가 없는 그런 기후이기 때문에 남부지방에서 자생을 하는 감나무가 이곳에서 지금 감을 이렇게 맺어줬답니다. 딱 두 개네요. 아내하고 저하고 하나씩 딱 나눠 먹으면 딱 맞겠습니다. 맛있게 홍시가 되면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감나무가 올해도 좀 잘 버텨줘 가지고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노루모이센이 봄부터 감나무를 계속 촬영을 해왔는데요. 어떠셨습니까? 우리 지역에도 드디어 감을 성공을 시켰습니다. 겨울에 여기가 영하 25도까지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감나무가 아주 떫은 감 외에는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떫은 감도 감이 달리 꼬막서가게 달립니다. 감이. 근데 올해 아주 큼직한 감이 두 개가 달려줬습니다.